안녕하세요. 식물친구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요 버베나 꽃은 날씨가 추워졌는데도 이렇게 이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버베나 꽃은 추위에도 굉장히 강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새순을 올려주기도 하고 꽃도 활짝 피워주고 그리고 번식도 이렇게 줄기를 쭉쭉 뻗어가면서 잘 내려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뿌리를 잘 내려주는지 줄기가 땅에만 닿이기만 해도 뿌리를 쭉쭉 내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길게 지금 줄기가 나와 있죠. 이렇게 줄기가 길게 나와 있는 아이들을 제가 삽목을 좀 하였답니다. 날씨도 많이 추워지기도 하고 그렇지만 이렇게 새순들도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시들기 전에 이 줄기들을 잘랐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제가 삽목을 해 두었는데 오늘 그 아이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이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도 이렇게 이쁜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삽목한 아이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체리세이지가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여름에 굉장히 많은 꽃을 피워주었는데 너무 무성하게 피다 보니까 제가 한번 가지를 잘라 주었습니다. 가지를 잘라 주었더니 또다시 이렇게 이쁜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화원에서 한 포트를 사서 키우다가 이렇게 마당에 심어 두었더니 굉장히 번식을 잘하고 있습니다. 참 예쁘죠? 여기 제가 버베나 삽목해 놓은 아이들입니다. 사실 삽목이라기보다는 그냥 버베나가 마당에 꽃이 너무 이쁘게 피어 있어서 줄기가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줄기를 뚝뚝 꺼내다가 이렇게 그냥 흙에다가 쑥쑥 박아 놓은 것이라고는 할까요? 삽목이라기보다는 그냥 박아 놓았습니다. 박아 놓고 이렇게 햇볕이 나는 곳에다가 두었더니 잎장들이 조금 마른 것들도 있고 이렇게 또 파릇하게 기운을 차려서 새 잎을 내어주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요 버베나를 겨울 동안 실내에서 조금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서 잘 자라주어서 시들지 않고 꽃도 피워주는지 한번 키워보다가 이쁘게 꽃을 내어주면 다시 한번 영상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추위에도 강하고 번식도 잘 되고 그리고 줄기를 잘라서 아무 곳에나 꽂아 두어도 뿌리를 잘 내리는 버베나 삽목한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